애들이 너무 예뻐요, 얘네들.
인터뷰를 하죠. 자, 지금 정장님 지금 뭐 뜯고 계시나요?
네. <laughs> 상추 뜯고 있습니다.
아, 이걸 어디다 쓰시게요?
아우, 맛있습니다. 야들야들 우리 가족들과 먹겠습니다. 아, 네.
우와, 그렇습니다. 자, 오늘 또 같이, 같이 하시는
네. 우리 연수원 식구들이랑 많이 먹겠습니다.
예.
우리, 우와, 명국님이 계셨네요. 자, 명국님, 소감 한마디.
네. 예, 오늘, 예, 이렇게, 예, 이게. <laughs> 기운이 없어서 생각이 안 나네요. <laughs> 열심히 뜯겠습니다.
네, 네. 자, 우리 또 대장님 옆에 계셨네요. 자, 우리 대장님 총 감독하신다고 하시는데, 한 말씀.
<laughs> 저는 자주 못 나와서 한 달만에 나와서 죄송합니다. 그리고 제가 평소에 쑥떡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오늘 직접 해주신 쑥떡 먹으니까 처음으로 제가 오늘 고소한 걸 느껴서 오전에 많이 먹었습니다.
예.
다음에도 종종 먹고 싶습니다. <laughs>
우와, 박수. 자, 우리 여기 사모님 한 말씀. 자, 우리 인터뷰입니다. 자, 여기 보시고 한 말씀 해주시죠.
네. <laughs> 이렇게 오셔서 그냥 열심히 그냥 운동하시고 그래서 고맙습니다.
예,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
자, 오늘의 인터뷰를 여기서 하고, 자, 멀리서 한번 우리 두 분,
어우, 예, 저 아낙네들을 좀 찍어주세요.
우리 <laughs> 정장님과 명국님의, 자, 여기 한번 보시고 한번 만세 한번 불러주시고, 우와, 좋습니다.
네.
네. 박수 짝짝짝.